안녕하세요, 하리보들 하이보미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서일페에 다녀왔는데요. 정말 오랜만에 페어 구경을 간 거라서 완전 들뜬 마음으로 다녀왔고, 제가 요즘 있잘쓰를 하기 때문에 스티커는 절제해서 많으면 십만 원 아니면 오만 원 정도 써야지 했단 말이죠. 근데 <laughs> 가서 십육만 원을 쓰고 왔습니다. 이거는 <laughs> 제 생각과 다르게 이렇게 큰 돈을 쓰고 왔고요. 이제는 절제를 해야겠어요. 그러면 같이 하울 해봅시다. 저는 목요일날 다녀왔고요. 서일페가 장마 기간에 열린 거다 보니까 사람이 없을 줄 알았는데 역시 서일페는 서일페더라고요. 첫날에 갔는데 사람이 무진장 많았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빠르게 돈 것 같고 제가 체크했던 곳에서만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 제일 처음으로 간 곳은 후카후카 스튜디오인데요. 여기는 항상 행사 때 가면은 대기표를 받더라고요. 그래서 딱 가자마자 번호표를 받고 생각보다 대기 시간이 오래 걸리지가 않아서 한 삼십 분 기다리고 바로 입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거는 리플렛이 있길래 갖고 왔는데 이런 것도 다 오려서 쓰면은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구매하면은 이렇게 스티커도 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두 개 골라왔고 팔로우하면은 요런 부직포 가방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보여드리고 요거 챙겨왔고요. 제가 여기서는 예전부터 갖고 싶었던 가방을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생긴 스트링백인데 조이개 가방이에요. 무난하게 들기 좋을 것 같아서 사봤습니다. 예전부터 살까 말까 하다가 계속 아른거리면 사는 게 맞잖아요. 본 김에 샀습니다. 이렇게 자수 포인트로 거북이 빵이 되어 있고요. 부스에 디피가 되어 있더라고요. 거북이 키링이랑 같이. 귀여워서 거북이 키링도 살까 하다가 부스 안 들린 곳이 많기 때문에 요것만 사고 절제를 했습니다. 빵도 자수로 되어 있고 완전 귀여워요. 널널한 이렇게 조여서 매는 가방이에요. 여기 뒷면에 후카후카 이런 자수도 있고요. 너무 마음에 듭니다. 후카후카에서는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는 네일클로버에서 구매한 거. 제가 오래전부터 숲속 친구들이었어가지고 일상 유튜버 이승희님께서 하시는 브랜드인 네일클로버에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작년 칠월에 서일페 갔을 때 부스가 인기가 엄청 많아서 대기표도 겨우 받고 들어갔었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이번에도 그렇게 대기표가 장난 아니게 있을 것 같아서 이것도 팔렸을까봐 걱정을 했는데 대기표도 안 받고 그냥 바로 구경을 했거든요. 고모의 마음 가방을 샀습니다. 너무 귀엽죠? 요 택도 너무 예뻐요. 뜯어볼까? 너무 예뻐. 이렇게 자석이고요. 안에는 이렇게 네일클로버라고 적혀있어요. 이렇게 생긴 가방입니다. 겨울에 메고 다니면 완전 귀엽겠죠? 이제 여름인데 그래도 귀여우니까 샀습니다. 너무 예뻐. 요런 비닐봉투에 담아주셨는데 작년 서일페 때 요거 비닐 그대로 보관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또 주셔가지고 이것도 보관을 할 겁니다. 그림체 너무 예쁘죠? 이번에 덤을 챙겨주시더라고요. 선착순으로. 그래서 이렇게 엽서, 예쁜 엽서랑 이 그림이 제일 좋아요. 너무 따뜻해 보여. <laughs> 이거 어떻게 써? 아까워서 보관해야지. 이렇게 내일클로버 부스에서는 고모의 마음 가방을 구매를 했고요. 다음은 여기 백산 작가님 거 볼게요. 이번에 백산 작가님 제품을 첫 구매했는데 봐왔던 거는 정말 오래전부터 봤거든요. 오래전부터 보기는 했으나 구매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렇게 명함도 너무 멋있어가지고 하나 챙겨왔고 이런 도무송도 챙겨주셨고요. 백산 작가님께서 원래는 인물만 그렸다면 이번에 오브제도 추가를 해가지고 같이 피스에 껴있는 그런 스티커를 만드셨더라고요. 근데 너무 예뻐가지고 이번에 샀습니다. 색감도 예뻐서 되게 청량하죠? 이거랑 요거 이렇게 신상 두 개를 업어왔습니다. 아까워서 쓰겄나. 백산 작가님 부스에서는 이렇게 샀고요. 요거는 스튜디오비비 작가님 건데 제가 지금 여기에 지금 아무것도 없잖아요.
제가 오늘 메고 간 가방에 달려있는 이 원화 키링을 샀는데요. 되게 예쁘죠? 직접 다 그리신 원화인데 너무 예뻐서 이번에 샀습니다. 역시 인기가 많아서 몇 개 안 남았더라고요. 제가 조금 늦게 가긴 했는데 세네 시쯤 갔을 거예요. 근데 한 네 개 남았더라고요. 거기서 하나를 업어왔습니다. 아주 예쁘죠? 그래서 사자마자 바로 달아줬어요. 그래서 비비 작가님한테는 저거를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 내티어에서 구매한 거. 제가 요즘 내티어 작가님 그림체에 되게 빠져 있어가지고 어, 통판 이후에 행사장에서 보는 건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행사에 참여하신다는 거 보고 얼른 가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요런 미니 엽서. 이거는 명함인데 명함이 너무 예뻐요. 이건 또 예쁘죠? 이렇게 세트 세트요. 그리고 요런 덤 스티커. 그리고 이거는 제가 구매한 스티커입니다. 내티어 작가님 그림체를 되게 좋아해서 저의 다이어리 표지에 써줬거든요. 멋있고 너무 그림체가 따스워요. 예뻐요. 이번에도 잔뜩 구매를 했습니다. 돈이 닿는 한. 일단은 요거. 요거는 조각 스티커인데요. 제가 조각 스티커는 처음 구매를 해보는 것 같은데 너무 예뻐서 안 살 수 없었어요. 이렇게 두 친구가 있는, 이거 얼마에 샀나? 기억이 안 나네. 어쨌든 요거를 다 쓰면 요거 오려서 쓰던가 아니면 엽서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오랜만에 하울이라 그런지 하울을 말을 잘 못하는 것 같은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laughs> 요런 오오티디 스티커도 샀거든요. 너무 예쁘죠? 제가 좋아하는 옷차림 스타일이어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너무 예쁘다. 이대로 따라서 옷을 사서 입으면 패셔니스타가 되겠죠? 저번 신상인데 너무 예뻐서 샀습니다. 솔직히 다른 것도 사고 싶었는데 돈이 너무 없어서 요것만 샀습니다. 근데 또 다 쓰면 또 사러 갈 거예요. 내티어에서 구매한 거는 요렇게 오키키 작가님 부스에서는 요 떼지 인형을 구매를 했습니다. 떼지 인형. 원래는 인형 키링을 목표로 간 게 아니라 오키키 작가님 모조지를 너무 잘 쓰고 있어서 스티커를 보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 친구가 제 눈을 사로잡아가지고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 인형은 만 이천 원에 구매를 했고 팔로우 인증 스티커로 요거를 주셨습니다. 귀여우니까 여기다 둬야겠다. 아, 아까 스튜디오비비 작가님 덤 스티커로 이렇게 두 장을 주셨습니다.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케키바이고미 작가님 부스에 가서 요거는 제가 산 건 아니고 이번에 케키바이고미 작가님이랑 대면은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인사드릴 겸 선물 챙겨서 갔는데 작가님께서, 저는 받을 생각은 없었지만 작가님께서 한아름 챙겨주셔가지고 감사한 마음에 요거도 같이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뭘 이렇게 챙겨주셨지? 이런 아까 요거 마감 스티커. 뭐야? 귀여워. 리무버블 두 개랑 실 스티커 네 개가 들어있대요. 헉, 팩을 넣어주셨구나. 요런 조각 스티커, 리무버블 스티커랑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이거는 풍선 바람 넣고 있는 거. 요건 선물. 요거는 산책하는 느낌. 우와, 스티커 부자다. <laughs> 이렇게 챙겨줬습니다. 감사합니다, 작가님. 그 다음 이번 서일페에서 콜라보를 두 곳을 했는데요. 어디부터 할까? 뽐뽐이랑 룸룸 이렇게 두 브랜드가 같이 콜라보를 했거든요. 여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뽐뽐부터. 제가 여기서는 숫자 키스컷을 하나 샀는데 작가님께서 잔뜩 챙겨주셨어요. 이렇게 많이 챙겨주실 줄은 몰랐는데 이번에 룸룸이랑 뽐뽐 콜라보가 목요일만인가? 요게 콜라보 상품인데 요거랑 사각 스티커도 같이 주시는데 요 사각 스티커가 제품이 오지 않아서 각각 가격을 오천 원 이상 구매 시 증정으로 바꿔가지고 이렇게 핀버튼만 받는 걸로 했습니다. 근데 너무 귀여워요. 저는 뭐 어쩔 수 없으니까 요걸 구매를 했습니다. 트로피칼 숫자 키스컷. 이렇게 생긴 조그만한 숫자가 없어가지고 이런 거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요거는 덤인데 덤을 마테를 넣어주셨더라고요. 완전 해자. 안 그래도 덤이 많거든요. 이런 떡메모지랑 푸딩 모조지. 요건 명함. 명함이 너무 예쁘죠? 이거 하나는 그냥 다꾸할 때 쓰고 하나는 보관용으로 써야 될 것 같아요. 도무송이랑 이것도 너무 귀엽다. 박이 들어간 스티커도 하나 챙겨주셨습니다. 요거는 쿠폰판도 없어가지고 그냥 여기 종이에다가 도장 받는 걸로 해서 콜라보를 했고요. 뽐뽐을 봤으니까 룸룸을 볼 차례죠. 룸룸에서는 요 두 개랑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사실 다른 거 더 구매하고 싶었어요. 이번에 룸룸에서 좀 많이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제가 다른 부스를 들려야 되기 때문에 절제를 했습니다. 일단은 이건 이번 신상인 비 오는 날 롤 스티커예요. 이 빨간 안경이랑 머리 따은 게 너무 제 취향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비 오는 날마다 쓰고 싶어서 이 친구를 하나 샀고요. 도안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덤 스티커부터 봐야 되구나. <laughs> 귀여운 수영복을 입고 있는 소금? 소금이었나? 호두였나? 기억이 안 난다 이름이. 일단 이렇게랑 이렇게 태닝을 한 친구 너무 예쁘다. 그리고 이런 거, 이런 해파리 너무 귀여워. 그리고 이런 것도 받았습니다. 요거는 모조지팩인데요. 제가 이거를 진짜 사야지 사야지 해놓고 이제야 사는 것 같은데 요거는 도안이 여섯 가지가 들어있어요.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두 장씩 들어있네요. 아까 제가 마음에 들어하는 그 친구 얼굴도 있습니다. 어, 이것도 너무 귀엽다. 개구리. 얘 너무 예쁜 것 같아. 태닝한 친구. 수영모 쓴 친구도 있고요. 이런 친구도 있습니다. 너무 귀엽다. 요것도 여섯 도안. 예쁘다. 이 키스컷도 살까 말까 하다가 안 샀는데 다음 마켓 때 생각을 좀 해봐야겠어요. 이런 안경 쓴 친구도 있고 고양이, 천사. 너무 예쁜데요? 어쨌든 룸룸이랑 뽐뽐에서 구매해서 받은 콜라보는 이렇게 핀배지 두 개입니다. 다음 브랜드도 콜라보를 했는데요. 여기는 세 곳, 모이또이랑 핑루, 크리미크럼즈 이렇게 세 곳에서 구매를 하면은 스티커를 받을 수 있었어요. 일단은 모이또이부터. 여기에서는 진짜 최소한만 사는 걸 목표로 해가지고 다른 친구들도 너무 사고 싶었지만 요것만 딱 구매를 했습니다. 토마토 집게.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진짜 집게 그만 사야지 해놓고 계속 사게 되는 것 같아요. 토마토 집게랑 요거는 덤이에요. 덤으로 모조지 세 종을 넣어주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거를 모았고요. 핑루. 핑루도 오천 원 이상 구매 시 받는 거. 여기서는 솔직히 다른 스티커들도 너무너무 사고 싶었는데 제가 뭐랬어요? 돈이 없다 그랬죠? 그러니까 진짜 최소한만 고르는 걸로 했습니다. 여기는 팔로우 하면은 요런 엽서를 챙겨주시더라고요. 집 모양 선반에 인형들이 가득가득한 그런 엽서랑 요거는 사진작가님이랑 콜라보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거 받았고 칠월 달력 카드, 이런 상어 사각 스티커. 제가 구매한 거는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 일단은 떡메모지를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 말고 다른 신상으로 후르츠산도 떡메모지가 있었는데 제가 쓰는 다이어리에는 너무 클 것 같아서 그냥 이 친구만 구매를 했어요. 이 정도는 조각조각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얘는 이천 원이었습니다. 고심해서 고른 스티커 두 장인데 요거는 해파리 스티커. 이런 오묘한 색감이 해파리의 특징인데 너무 예뻐서 샀고요. 이 소녀가 특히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잘 쓸 것 같은 걸로 한 장 더 고른 게 요 오오티디 스티커. 얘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해서 요거 핑루 작가님 콜라보 카드도 받았고요. 마지막으로 크리미 크럼즈. 덤도 너무 예뻐요. 이런 수박 모조지랑 바다 모조지. 이거 그걸로 나왔으면 좋겠다. 떡메무지. 그러면 저 살 거예요, 진짜로. 이런 더워 죽는 모조지랑 비 모조지. 요거는 흐린 모조지. 요거가 너무 예쁘다. 이런 조각 뭐라 해야 돼요? 이런 스티커도 받았고요. 아, 요 친구가 그려진 스티커가 있었는데 요거를 너무 사고 싶었는데 못 산 게 너무 한이에요. 모조지도 받았습니다. 여기에서는 스티커 세 가지를 골랐어요. 요거는 오늘은 쨍쨍이라는 스티커인데 그림체도 너무 예쁘고 색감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요 피스에 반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요즘 장마 기간이니까 제가 비 스티커를 다 썼더라고요. 그래서 비 스티커도 하나 구매를 해봤습니다. 너무 예쁘죠? 여름여름한 스티커도 하나 샀는데 이 피스에 반해서 샀어요. 어떻게 이렇게 예쁘지? 그래서 여기서도 요거 카드를 받아서 콜라보를 모았습니다. 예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는 어디서 구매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여기 브랜드예요. 여기 브랜드. 여기 외국 작가님이신데 요 배지가 너무 예뻐서 구매를 했거든요. 요런 것도 챙겨주셨고 하나에 천오백 원인데 네 개에 오천 원에 구매할 수 있어서 이렇게 네 개 다 가져왔어요. 이런 문어빵 핀버튼이랑 아침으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재료들 <laughs> 이런 거 음식, 요거는 메론소다. 이렇게 사 종을 사왔습니다. 너무 귀엽죠? 빛 받아서 잘 안 보이는데 완전 예쁩니다. 이렇게 구매를 했고, 그리고 제가 다 구경하고 팝마트 밑에 있는 지하에 가서 플레이 인 더 박스인가? 거기 가가지고 요 집게를 샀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요거는 사천 원에 구매를 했고요. 얘 말고도 청치마를 입고 있는 것도 있었는데 저는 이게 좀 더 땡겨서 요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아주 예쁘죠? 아, 근데 다른 친구도 사올 걸 후회돼요. 너무 예쁘다. 키티밖에 없었어요. 이 스타일은. 얼굴만 있는 거는 다른 친구들도 있었는데 저는 요 옷 입고 있는 게 더 예뻐서 요것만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여름 서일페 하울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